제랄다와 거인. 토미 웅거러는 프랑스에서 태어났으며 미국으로 이주했습니다. 웅거러는 어린 시절 매우 가난하고 죽음의 두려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유럽 여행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다고 합니다. 작품으로는 크릭터, 멜롭스 하늘을 날다 등이 있습니다. 유아 때부터 읽기 좋습니다. 착한 행동과 모른다는 것에 대해 생각합니다. 사람을 잡아먹는 거인이 혼자 외로이 살았습니다. 거인은 괴팍스런 성미와 먹성이 엄청났으며 아침밥으로 어린이를 잡아먹는 것을 제일 좋아했습니다. 거인은 날마다 어린이를 잡아갔고 부모들은 아이들을 숨겼으며 밖에 나와 노는 아이들을 볼 수 없었습니다. 마을에서 떨어진 숲속에 한 농부가 외동딸 제랄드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거인 이야기를 듣지 못했습니다. 제랄다는 음식 만들기를 아주 좋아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농부는 읍내에 나가 감자와 곡식, 고기와 생선을 팔았습니다. 몸이 불편한 아빠를 대신해서 제랄다는 수레에 짐을 싣고 길을 떠났습니다. 매우 굶주린 거인은 제랄다의 냄새를 맡았습니다. 제랄다를 잡으려고 허둥대다가 바위 밑으로 떨어져 정신을 잃었습니다. 거인은 배고프다며 앓는 소리를 냈고 제랄다는 짐을 꺼내 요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훈제 송어, 통닭구이, 새끼 돼지 한 마리. 제랄다는 장에 팔 물건을 절반이나 써버렸습니다. 음식이 어찌나 맛이 좋았던지 거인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요리인 어린이도 잊어버렸습니다. 거인은 제랄다에게 금을 많이 주겠다며 성에 가서 요리를 해달라고 합니다. 제랄다는 아버지도 모시고 와 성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가장 좋은 식재료를 사다 진귀하고 맛있는 요리를 매일 했습니다. 잔치상을 차려 이웃에 사는 사람 잡아먹는 거인들에게 대접했고 거인들은 너무 맛있어 아이들을 먹고 싶은 생각이 싹 가셨습니다. 위험이 사라지자 마을 사람들은 이전처럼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인이 된 제랄다는 거인과 결혼해 아이들을 낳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의미를 찾는 질문, 착한 행동. 제랄다의 착한 마음과 친절한 행동은 거인을 변화시킵니다.
거인은 사람, 특히 아이를 잡아먹는 나쁜 짓을 일삼았습니다. 하지만 제랄다는 쓰러진 거인을 불쌍해하며 굶주린 거인을 위해 정성을 다해서 음식을 마련합니다. 거인은 더 이상 아이를 찾지 않고 마을은 평화를 찾게 됩니다. 친절이란 선행으로 악을 사라지게 하는 교훈적인 이야기입니다. 질문. 마을 사람들이 아이들을 숨긴 이유는 무엇인가요? 제랄다가 아버지를 위해서 착한 일을 한 것은 무엇인가요? 제랄다가 쓰러진 거인을 위해 음식을 차려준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이들은 밖으로 나오고 마을은 이전처럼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평화롭게 살 수 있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이전과 달라지는 것이 있을까요? 매우 나쁜 짓을 한 사람에게도 친절을 베풀어야 할까요? 왜 그런가요? 의미를 찾는 질문, 모른다는 것. 거인은 제랄다의 음식을 먹어보고 아이보다 맛있는 음식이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어쩌면 거인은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없었기 때문에 자신이 아이를 먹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만일 거인이 사람을 잡아먹는 것이 나쁜 일인지 몰랐다고 주장한다면 거인이 한 행동을 용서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한 아이가 가장 재미있는 일은 친구를 세게 때리는 것이며 그것이 나쁜 일인지 몰랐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아이를 혼낼 수 없을까요? 제랄다는 아이를 잡아먹는 거인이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결혼을 했을지 궁금합니다. 질문. 제랄다는 쓰러진 거인을 보고 어떻게 생각했나요? 제랄다는 왜 성에 가서 살자는 거인의 말을 받아들였을까요? 제랄다는 거인이 사람을 잡아먹었다는 것을 알고 있을까요? 사람을 잡아먹는 일은 왜 나쁠까요? 나쁜 짓인지 정말 모르고 했다면 그것은 용서해야 할까요?